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순종의 길을 걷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상을 통해서 또 수도원에서 함께 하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도 주와 함께 순종의 길을 걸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완악함을 버리고 순종으로 생명을 얻으라 입니다. 완악함을 버리고 순종으로 생명을 얻으라. 출애굽기는 두 가지 굵은 맥락이 있는데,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간 종살이했던 이 애굽 땅에서 나오는 것, 즉 이 책의 주제가 되는 출애굽이 한 가지 큰 맥락이고요. 또 하나는 이 출애굽이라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바로와 애굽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자신을 어떻게 드러내시는가, 이것이 또 하나의 굵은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출애굽만이 목적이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하여 너희는 여호와 됨을 알 것이다, 나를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오늘 7장부터 이제 10가지 재앙에 대해 말씀하는데 그 두 가지 맥락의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이 10가지의 재앙이 맞춰지게 되면은 비로소 출애굽을 하게 되겠죠. 그 과정 속에서 바로와 애굽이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알게 될 겁니다. 아, 하나님은 여호와라는 신은 이런 분이었구나 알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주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교훈을 주시는지 함께 나누고 또 기도의 제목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순종하여 폼만 잡을 뿐이다. 순종하여 폼만 잡는다 라는 것입니다. 폼만 잡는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다시금 모세를 바로에게로 보내시는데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이 모세에게 또 우리에게 일깨워 줍니다. 본문 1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이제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 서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로 앞에 신 같은 존재로 만들어 주신답니다. 그리고 아론은 이 그의 모세의 대언자로 세우시겠다는 거죠. 이 그림이 어떤 모습과도 같냐면요, 고대 시대의 두 민족이, 민족과 민족 간의 전쟁은 그냥 이 백성들 간에 치고박는 싸움이 아니라 이 민족이 또 저 민족이 섬기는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신들의 전쟁. 특히 바로는 애굽의 오랜 역사 속에서 신 같은 존재였어요. 아니요, 말 그대로 신이었습니다. 바로 자체가 신이었어요. 신으로 숭배를 받았는데 그 애굽의 신 앞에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리하는 모세와 아론을 세워서 전쟁을 하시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과 신과의 전쟁이죠.
자, 본문 4절을 보십시오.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군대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하십니다. 즉 이것이 뭐냐면요, 전쟁을 암시하고 준비하는 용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펼쳐질 그림은 바로를 앞세운 애굽과의 전쟁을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이 애굽의 전쟁을 바로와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대리하는 모세와 아론으로 이 전쟁을 펼치시겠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모세와 아론의 역할은 뭘까요? 모세와 아론의 역할. 이 두 사람의 역할은요, 말 그대로 폼 잡는 역할입니다. 폼 잡는 역할. 그냥 이렇게 폼만 잡는 거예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여서 바로 앞에 폼만 잡고 서 있으면 하나님이 거대하고 큰 무서운 심판을 내리셔서 바로의 애굽을 철저히 부서뜨리겠다라는 것입니다. 폼만 잡고 선다. 어찌 보면은 좀 우스운 표현일 수 있겠지만 사실 이게 맞습니다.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사를 살펴보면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사람을 택하시죠. 택하여 구원을 이루시는데 택함 받은 이들의 공통적인 역할은 뭐냐면요, 폼 잡고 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입성할 때 여호수아에게 백성들에게 하셨던 말씀 기억해 보십시오. 내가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주었노니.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아직 밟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완료형으로 이미 이 땅을 너희에게 주었다. 무슨 얘기일까요? 이미 결론이 난 전쟁이라는 겁니다. 이 가나안 전쟁은 결론이 났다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 여호수아 백성들은 무엇을 하면 될까요? 그 말씀 의지하고 순종하여 폼 잡고 걸어가면 됩니다. 걸어가면 이미 그 땅 주신 그 땅을 하나씩 하나씩 전리품 취득하듯이 얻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사무엘상에 가보시면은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펼칩니다. 블레셋 진영에서는 정말 기괴할 정도로 거대한 이 장수 골리앗이 이스라엘 막 비방을 해요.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택함 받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다윗, 소년 다윗이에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 속에서 어김없이 등장하는 것이 그 다윗의 용맹함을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주제가 뭐냐면요, 폼 잡는 다윗입니다. 폼 잡는 다윗. 어마어마한 칼과 창으로 무장한 골리앗 앞에 다윗은 뭘 무기로 잡죠? 막대기 하나 손에 들고 이제 저 냇가에서 돌멩이 5개 들고 물매를 들고 그 골리앗 앞에 서게 됩니다.
자, 말도 안 되는 싸움 같지만 다윗은 폼만 잡고 싸우는 싸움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가 이 다윗이 무슨 선포를 하냐면요, 사무엘상 17장 47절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이 대단한 것은 그 어린 나이에 전쟁의 원리와 비결을 이미 꿰뚫고 있다는 겁니다. 그 원리와 비결이 뭐냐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고 나는 순종하여 폼만 잡는다. 이것이 비결이었어요. 모세가 하나님께 토로했던 내용이 뭡니까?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바로가 어찌 내 말을 듣겠습니까? 어쩌면 우리도 모세처럼 나에게 무슨 실력이 주어지고 조건이 갖춰져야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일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을 하시고요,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바로 앞에, 세상 앞에 서기만 하면 됩니다. 말 그대로 폼만 잡으면 돼요. 본문 7절을 보실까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어떻습니까? 인생의 석양이 이제 저물어가는 이 노년의 때에 동족 구원의 길을 위하여서 마치 청년처럼 푸르른 기상을 가지고 이 두 형제가, 노년의 두 형제가 바로 앞에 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젊음도 늙음도 조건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관심은 언제 사명을 받았느냐가 아니라 오늘도 순종하여 폼 잡을 수 있느냐, 이걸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순종에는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노련함과 경험이 순종의 발걸음을 붙잡을 수도 있고, 반대로 아무것도 모르지만 겁없이 하나님께 전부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의 결정인 거죠. 실력도 조건도 아니라 지금도 오늘도 순종할 수 있는가? 모세가 80세래요. 80세. 우리는 담대하게 나갈 수가 있는 줄을 믿습니다. 순종하여 품잡고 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완악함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완악함에서 벗어나십시오.
말씀에 순종하여 모세와 아론은 다시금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에게 지팡이를 던지라 명하시고 던졌더니 뱀으로 변합니다. 그랬더니 이 바로도 정말 당황한 기색 하나 없이 애굽의 이런 술사 현인들을 불러가지고 시킵니다. 지팡이를 뱀으로 변하게끔 만듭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대리인인 이 모세와 아론이 바로의 대리인인 이런 요술사들과 대결하는 형국이 펼쳐지죠. 자, 이 대결이 어떻게 끝납니까? 자, 본문 12절 보십시오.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짐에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여러분, 뱀은 이집트의 유적 또는 동굴이나 이 벽화 속에서 이 뱀이 여러 많이 등장을 합니다. 특별히 그리고 바로의 왕관, 저 파로의 왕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왕관에 무슨 문양이 있습니까? 예, 뱀. 특별히 뭐죠? 코브라의 문양이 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바로와 애굽을 지키는 수호신이 뱀이라는 겁니다. 뱀. 근데 하나님의 지팡이가 변하여 뱀이 되죠. 그 지팡이가 바로의 지팡이가 뱀이 되었는데 그 지팡이를 삼켜버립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님의 권능이 바로를 완전히 집어삼킨다는 겁니다. 자, 이 충격적인 장면을 그 자리에 있던 이들이 목격을 해요. 아마 이 바로의 요술사들이 놀랬을 겁니다. 이런 모세를 보고 깜짝 놀랐을 거예요. 바로 역시 마음으로는 큰 충격을 받았지만 하나 내색하지 않아요. 자, 13절의 내용을 보십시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여전히 완악합니다. 자, 근데 성경은요, 이 바로의 완악한 마음을 계속해서 주목하는데 14절, 그 다음 14절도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그러한 충격적인 장면을 경험하고 나서도 여전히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 자꾸 이런 완악한 마음을 가질까요? 우리 앞으로 본문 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여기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다. 즉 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주체가 누굴까요? 얼핏 보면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바로가 출애굽기 5장에서 여호와가 누구냐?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경험해 본 적 없는 이 바로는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즉 하나님 말씀, 하나님을 경험해 본 적 없으니까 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를 모른다. 즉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한마디로 영적으로 죽었다라고 우리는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죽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인간의 본질을 짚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본질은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우리 인류를 가리켜서, 우리 인간을 가리켜서 거짓 가운데 나온 자, 즉 마귀로부터 나온 자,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다라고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게 우리의 현 주소예요. 여기 바로가 보여내는 완악한 모습, 완악한 태도, 이것은요 어떤 악한 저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바로 우리 인류의 인간의 본질적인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바로의 마음을 이렇게 조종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원래대로 내버려 두셨다. 로마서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내버려 둔 결과가 바로 이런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은 그런 하나님의 생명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영적으로 무지하고 기본적으로 끊어져 있기 때문에 반응이 없는 겁니다. 반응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과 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으로 우리는 어린 양의 공로로 우리를 회개시켜 주시고 다시금 이렇게 세우신 다음에 그 살아나는 영적인 감각으로 오늘 이 자리에 앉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한 것이 아니라 은혜로 주어졌어요. 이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매일 그렇게 영적인 감각이 깨어서 하나님 앞에 반응해야 되는 것이 맞지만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매일매일마다 날마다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여기 3절의 표현을 빌려 말하면 우리도 여기 바로처럼 완악해질 때가 있어요. 완강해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순간순간마다. 여러분, 시대가 점점 패역해지고 악해져가는 것은요, 그렇게 악한 사탄의 궤계는 교묘해지고 더욱더 날이 갈수록 악랄해진다는 겁니다. 이런 시험 앞에, 유혹 앞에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답은 분명합니다. 원래의 죄악의 상태로 돌아가지 않도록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회개하고 또 회개하는 방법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가 오늘 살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그리스도의 구속함을 힘입어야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주일 예배 드렸다고, 오늘 새벽 기도했다고 내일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오늘에 필요한 은혜, 새 은혜 오늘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구원을 주께로부터 허락받아야 됩니다. 내가 과거에 구원받았다고 그냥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자부하고 안주하고 살 수 없어요. 오늘은 오늘의 은혜가 필요하고 오늘의 구원을 오늘도 우리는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요, 또 한 가지 완악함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본문 14절 다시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여기 마음이 완강하다, 히브리 표현으로요 카베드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이 카베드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어떤 용기로 또 쓰였는가 보냐면은 스가랴서 7장 11절에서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여기 귀를 막다, 귀를 막다, 스가랴 7장 11절에 나오는 이 막다라는 표현이 카베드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완강하다라는 것은 곧 듣기 싫어서 귀를 막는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듣기 싫어서 귀를 막는 상태. 귀를 막으면 들리지가 않겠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질 않습니다. 우리가 완강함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막혀있는 우리의 귀를 뚫는 겁니다. 귀를 여는 겁니다. 귀를 열어서 듣고 싶은 말씀만 듣는 게 아니에요. 어떤 축복의 말씀, 어떤 복락의 말씀, 내가 좋아하는 그 말씀 성구만 찾는 것이 아니라 그 열린 귀를 가지고 하나님의 잔소리도 듣고 하나님의 책망의 말씀도 듣고, 그렇게 우리 마음이 유하여져서 날마다 그 말씀 앞에 내 가슴을 찢고 뜯어서 하나님 앞에 반응할 수 있는 자리, 청종할 수 있는 마음의 상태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귀를 열어야 된다는 것이죠. 열어서 듣고 싶은 말씀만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내 가슴이 찔려도 그 말씀 앞에 내 귀를 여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인간의 본연의 완악함을, 완강함을 벗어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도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앞에 오늘을 살 수 있는 새 은혜를 나에게 주십시오 간구하시길 바라고, 세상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열어 그 말씀 청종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셋째는 진짜 왕을 찾으라는 겁니다. 진짜 왕을 찾으십시오. 모세와 아론 다시 바로 앞에 가서 요청했던 동일한 요구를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바로가 거절을 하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바로는 완강하여서 거부합니다. 자, 그러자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거절한 그 대가로서 이제 첫 번째 재앙이 내리게 됩니다. 애굽의 모든 물이 피로 변하게 되죠. 정말 하나님의 말씀처럼 나일강뿐만 아니라 애굽의 모든 물이 핏빛으로 변합니다. 피로 변한 게 전부가 아니에요. 피로 변하니까 뭐로 바뀝니까? 악취가 납니다. 악취가 나고 먹을 수가 없고 그 땅이 썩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 나일강은요, 아시듯이 세계 5대 문명 중에 하나가 이 나일 문명 아닙니까? 나일강에서부터 어마어마한 이 물의 흐름으로 하여금 이 문명이 시작이 됐어요. 즉 애굽이 신으로 섬기는, 숭배하는 나일강이라는 것이죠. 그 나일강이 피로 변하니까 하나님의 이 진노와 하나님의 이 재앙이 임하니까 이 애굽 온 땅에 악취가 풍깁니다. 자, 이 기적을 바로도 이번에도 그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자신의 이 요술사들을 불러가지고 동일하게 그 기적을 따라하게 합니다. 그들도 애굽의 강물을 피로 변하게 만듭니다. 어떤 방법으로 했는지 아니면은 고도의 속임수를 썼는지 알 수 없어요. 하지만 물이 피로 변하게 된 것이 재앙인지도 모른 채 그 재앙을 더욱더 악화시킵니다. 바로의 마술사들이. 근데 더더욱 어리석은 것은 뭐냐면요, 악화된 애굽의 상황에 이 바로라는 왕은 관심도 갖지 않아요. 이 땅의 백성들이 악취로 인하여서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바로는 눈여겨보질 않았습니다. 그냥 백성이 아니라 자기 안위만, 자기 이 왕권만 문제없으면 상관이 없어요. 즉 무슨 얘기냐면요, 생명을 주는 왕이 아니라 백성을 죽음에 이르게 만드는 왕이라는 것입니다. 이 바로의 완악함, 이 왕의 완강함으로 인하여서 백성들이 이렇게 고통받는 것을 왕 스스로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애굽에서 있어서 이 나일강은 그저 강이 아니라 생명의 근원입니다. 풍요를 주는 신입니다. 이 나일강이 하나님에 의하여서 죽음의 강이 됩니다. 즉 그러니까 진짜 생명의 근원은 어디 있습니까? 나일강이 아니라 나일강마저도 완전히 재앙으로 바꿔버릴 수 있는 하나님께 생명의 근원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만이 아니라 이 땅에 사는 애굽 백성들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내는 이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는 이 생명의 근원을, 그 원천을 누구에게, 무엇에게 두어야 되겠습니까? 어떤 물질, 명예, 소유, 아니면 그 외에 어떤 것들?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치시니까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 정말 저주가 되어 돌아왔어요. 나에게 물질이 전부라 알았는데 그 하나님 물질을 치시니까 나에게 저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생명의 근원을 누구에게서 찾아야 되겠습니까? 가짜 왕, 유사 왕이 아니라 진짜 왕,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의 생명의 근원을 찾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왕, 악취를 멈추게 하고 생명의 향기를 풍겨내는 진짜 왕, 그분께 여러분의 삶의 모든 기대를 맡기시고 그분께 붙들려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